먹는 것도 좋아. 그지?
Two days is just a waste.
15잖아, 15.
Or a week.
그지? 살이 15야.
아, 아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.
어, 먹으려고 그랬어. 그래서 이렇게 첫째가 갖고 가는 거야.
화투요.
어, 야, 근데
그 다음에 진영이, 진영이 해.
봐봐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이러니까.
우리가 아웃시키고 또 하나 들어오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.
음.
또 진영이 해봐.
아 뭐.
내가 먹으려고 하는 걸 내가 할게 이렇게. 아니 이럴 때 안 됐다 야 좀. 근데 할머니도 먹을 게 그거밖에 없었는데.
이렇게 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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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칼다 만다 칼.
뒤집어, 뒤집어 이제 뒤집어. 사구라 없어.
사구라.
여기 이제 저기 살을 요렇게 놔. 그다음에 이제 준서.
이거 살아요?
살살.
아 껍데기야 그거.
에이 껍데기.
이거 둘 다 몇 점이야?
껍데기 이렇게 먹어가.
이거 아빠 이거 둘 다 몇 점?
아닐래요. 나 아닐래요.
안에 15, 15.
이거 10점이야? 합쳐서?
이거는 5야. 이런 건 5야. 응?
에이. 이거는 뭐예요?
15?
이렇게 봐. 이건 5야. 이렇게 놔. 이거.
10점?
아니지, 껍데기.
껍데기잖아.
껍데기고 이건 껍데기고 이건 오래니까.
껍데기 1점인가, 엄마?
이런 거 우리는 고스톱이 아니거든.
그냥 5점, 10점만 하는 거야?
미나토야. 어, 어.
그냥 껍데기 좀
우린 화투 화투 게임이거든요. <laughs> 다시 이제 할머니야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할머니. 아우 이거 또 뭐 아우 이거 이거 또 있다.
난 먹을 게 없다.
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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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할머니 되게 잘한다. 미나토 나도 왕이야. 어머 어머. <laughs> 아빠 웃는 소리 좀 봐. <laughs> 또 그다음에 진영이. 어머 어머
어머 어머 우리 저그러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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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무것도 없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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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한 점 소리 아 고스톱이네 이거.
아무것도 없어. 이제 준서 여기다 팔아야 되겠다.
이거 껍데기 아니지?
준서 팔아야 돼. 이거 껍데기야.
이야.
껍데기야 이거. 이게 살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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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이거 껍데기라니까 여기다 놔야지 껍데기는.
아, 껍데기가.
가져요.
응 응. 이거 팔았어? 어머.
오!
아!
10 가져가네 그래도 껍데기 가지고 팔았다가 10 가져가네. 그 다음에 할머니지? 응. 어 할머니도 뭐 팔아야 되겠다.
짠짜라라라라.
이거 한번 해볼까?
할머니 이거 팔을래. 할머니 이거 팔을래. 삥! 없어.
아!
그 다음에 진영이 해. 돈 내는 건 안 한대.
아.
무서워 죽겠네.
오.
오 이것도 가져가.